안녕하세요. 김규석입니다. 어, 이제 우리나라도 반려동물 관련된 반려견, 반려묘, 또 그리고 반려인구, 또 관련 주변에 반려동물 관련된 시설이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뭐 강아지가 오백사십오만 마리, 고양이가 이백오십여만 마리라고 통계가 나오고 있고요. 뭐 가구 수가 실제로 천만이 넘어서고 우리나라 반려동물 양육 가구가 사분의 일 정도가 된다. 이십오 퍼센트를 넘어섰다는 또 그런 통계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반려동물이 우리 환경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어, 그거에 보기에 앞서서, 어, 실제로 상관분석, 간단히 반려동물과 관련 시설들과의 상관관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데이터는 이거 저희 학생들이 모아준 데이터입니다. 이렇게 어, 일단 수도권만 놓고 봤습니다. 서울, 경기, 인천이고요. 일 인 가구의 비율이 이렇다고 합니다. 네. 대략 보면 일 인 가구의 비율이 한 삼십이 점 팔 퍼센트 정도 되네요. 서울, 경기, 인천에. 어, 일 인 가구의 수, 어차피, 어, 이런 지역구별 인구의 수, 요게 결국에는 지역구별 인구의 수의 일 인 가구의 수가 차지하는 비율이 일 인 가구 비율이기 때문에 요거 관련해서는 네, 어, 셋 중에 하나 정도 써야 될 것 같고요. 평균 연령, 어, 보시면 수도권 평균 연령이 대략 사십, 사십삼 점 사팔, 예, 사십사 세 정도 되겠, 사십사 세 정도 되겠습니다. 그 지알디피는 이건 이제 지역별 지디피고요. 동물 영업장 관련된 영업장이 평균 백오십이 개. 예. 그리고 이 데이터들은 사실 최근의 데이터들입니다. 지알디피는 이천이십일 년이고 일 인 가구 비율은 최근에 이천이십일, 이십이 기준이어서 어, 요거를 더 늘릴 필요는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빅데이터까지는 아니더라도 스몰 데이터를 기반으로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일단 이 파일을 업로드 하셔야죠. import pandas as pd from google 점 colab import files.
요, 요 구문은 뭐 굳이 외우실 필요는 없고 자주 쓰실 거니까 어디 메모장에 남겨두셔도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로컬에 있는 파일을 저는 바탕화면에 두었습니다. 바탕화면에 있는 파일 로우데이터 점 씨에스브이를 업로드 하겠습니다. 용량이 작기 때문에 금방 로우데이터 점 씨에스브이로 업로드가 됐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이 파일을 load 하셔야죠. import io 디에프는 pd pandas를 쓴 이유가 씨에스브이 파일을 읽기 위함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고, real estate 아니죠. 이거 아, 아까 한 건데 로우데이터 점 씨에스브이로 여기 업로드가 됐었죠. 그리고 얘는 한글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decoding을 씨피 구사구로 하고요. 어, 요 정도까지 하고 프린트 한번 df 해볼까요? 실제로 업로드가 되나? 어, 됐네요. 정확히 왔고요. 자, 정확히 들어왔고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어, correlation 한번 어, 수행해 보도록 할게요. corr df 점 corr method는 Pearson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print corr 이렇게 하면 간단히 한 번에 쭉 다 되죠. 이게 보기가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데, 자, 한번 한 번만 해보시면 되죠. 일 인 가구의 비율과 일 인 가구 비율은 당연히 같은 변수기 때문에 일 점 영이고요. 여기서 일단 가장 절대값이 큰 걸 한번 보겠습니다. 절대값이 큰 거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이거? 아, 이거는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네요. 왜? 일 인 가구의 수와 지역구별 인구의 상관도는 영 점 팔구오육이라는 겁니다. 당연히 인구가 많을수록 일 인 가구의 수가 높아진다. 이거는 사실 또 반려동물과도 관련이 없기 때문에. 그럼 우리는 여기서 보겠습니다. 동물 영업장 기준으로 가장 높은 거. 이거 뭘까요? 세 번째 거. 아, 지역구별 인구가 클수록 동물 영업장이 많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 어, 이것도 결국 사회적 현상이네요. 동, 이, 지역구, 지역구별 인구가 많은 동네일수록 당연히 동물 영업장이 어, 더 많이 생긴다 라는 사회적 현상. 그 다음으로는 일 인 가구 수가 어, 일 인 가구 수가 많을수록 동물 영업장이 높다. 비율보다는, 비율보다는 일 인 가구 수, 당연히 절대수가 더 많을수록 동물 영업장이 더 많아진다. 또 얘도 높습니다. 이 정도면 네 번째이기 때문에 영. 어, 절대값이 영 점 오이 정도 되죠. 평균 연령이 높을수록 동물 영업장이 예, 많아지네요. 그래서 요 지알디피라는 요, 요 수치는 사실 어, 제가 모아둔 게 시군구가 아니라 시별로밖에, 시도별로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요건 좀 애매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요 일 인 가구 비율은 어, 큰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요거를 가지고 또 해볼게. 피어슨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스피어만과 켄달이 있죠. 자, 스피어만 그리고 켄달. 자, 스피어만 기준으로도 보시면 동물 영업장 기준으로 역시나 어, 지역구별 인구 그리고 일 인 가구, 예, 그리고 평균 연령, 어, 이 세 가지가 크게 영향을 미치네요. 그리고 어, 켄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여기서는 대체적으로 그 절대값이 낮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인구, 인구 중요하네요. 결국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거는 요 세 가지, 일 인 가구 수와 지역구별 인구, 평균 연령. 근데 사실 일 인 가구 수와 지역구별 인구는 어떻게 보면 둘이 종속적인 관계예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쓰시면 되고, 평균 연령과도 관련이 있네요. 평균 연령이 이거는 음수기 때문에 높아질수록 어, 동물 영업장이 줄어든다. 그러니까 뭔가 어, 평균 연령이 낮은 낮은 지역일수록 동물 영업장이 좀 증가하는 추세를 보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수치 세 가지로 봤을 때. 그래서 이거를 데이터를 좀 늘려보고 그리고 연도별로도 바꿔봐서 실제로 어떤 관계가 있는지 그런 것도 볼 필요가 있겠고, 또 추가적으로 이 변수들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또 추가적인 인구통계학적인 그 외의 요소들을 가지고 해볼 필요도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이번에는 어, 이 데이터를 가지고 간단히 어, 피어슨 상관 분석을 한번 수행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